안녕하십니까, 에듀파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육 일 어, 이제 땅콩밭을 좀 보고 있는데요. 혹시 노파심에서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이 땅콩 이제 파종하실 때 비닐 멀칭하고 이렇게 했잖아요. 그런데 아직도 혹시 비닐 멀칭을 걷어주지 않았으면은 하루빨리 신속히 비닐 멀칭을 걷어주는 게 좋습니다. 뭐 땅콩 전용 비닐이어서 그 자방병이 뚫고 들어갈 수 있는 거라면 모르겠는데, 그렇지 않은 일반 비닐을 사용했으면은 어 그러면 땅콩 거의 안 달려요. 지금 밑에를 이렇게 보시면 저도 이제 비닐 멀칭을 했다가 요렇게 이제 걷어낸 거거든요. 그래서 땅콩 밑에는 이제 흙이죠, 흙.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그냥 마치 바늘 꽂아 놓은 것 같이 빼곡하게 지금 자방병이 내려와서 여기 보시죠. 보이시죠? 이게 흙 속으로 이렇게 파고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많이. 그런데 비닐이 덮여 있으면 대부분이 비닐 위에서 얘네들이 꽂히지를 못하고 그냥 말라버립니다. 그러니까 그 땅콩 심은데 그 구멍, 그 입구에서만 몇 개 들어가고 나머지는 대부분 그냥 땅콩이 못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못, 못 뚫고 들어가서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흙을 어, 비닐 걷어내고 흙을 한번 만져줘서 고슬고슬하게 해놓으면은, 푸슬푸슬하게 해놓으면은 그냥 땅콩이 엄청 많이 달리죠. 그래서 어, 아직도 비닐이 덮여 있다? 하루라도 빨리 비닐 걷어내고, 걷어내기만 해도 수확량 늘어나요. 무슨 위에다가 무슨 뭐 북을 준다 그런 거 안 해도 됩니다. 비닐 빨리 <laughs> 걷어내는 게 좋습니다. 에듀파머입니다.